사천시가 남해안 남중권 협의회와 함께 사천시 서포면에 제이 관문공항 유치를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 여러 차례 전해드렸습니다.
정부의 동남권 신공항 재검토 결정에 따른 합리적인 대안으로 남중권 관문공항에 대한 여론을 상기시키고 있는데 첫 단추가 될 민관협의회 구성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박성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말 제이 관문공항 남중권 유치를 공동의제로 선정했던 남해안 남중권 발전협의회. 진주와 사천, 남해, 하동 등 경남 지역 네 개 시군을 포함해 전남권에서도 다섯 개 시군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입지를 서포면 자혜리로 잡고 있는 만큼 사천시가 가장 주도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사천시는 제이 관문공항 남중권 유치의 첫 단추로 민관협의체 구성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민관협의체의 거점은 남중권 지역 다섯 개 상공회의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천시는 남중권 소속 상공회의소 기업들과 교수 등 학계 전문가를 추진위원으로 위촉하고 있다며 이들을 중심으로 남중권 주민들의 공감대를 얻어나가겠다는 방침입니다.
그 상공회의소 회장님들 대상으로 간담회를 개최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고, 어, 그리고 그 이후에는 어, 저희들이 그 순회하면서 어, 다섯 개 권역은 어, 상공회의소 대상으로 해서 어, 시민들을 대상으로 순회하면서 설명회를 그렇게 개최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여론을 더욱 확대시키고 정부의 제육 차 공항개발 중장기 종합계획에 이번 계획이 반영되기 위해서는 경남도의 지원도 필수적인 상황. 하지만 경남도의 경우 동남권 신공항 프레임에서 자유롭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때문에 지역 정치권을 중심으로는 경남도의 태세 전환을 촉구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영호남 도민이 주축이 된 남중권 발전협의회가 지원하고 본 의원이 제안한 가칭 영호남 대한민국 제이 관문공항 신설에 대해 묵묵부답할 것이 아니고 경남도가 나서서 면밀히 검토하여 중앙정부에 건의하여 줄 것을.
동남권 관문공항과 김해 신공항 틈새에서 조금씩 공론화되고 있는 남중권 제이 관문공항론. 총선 정국에서 단순한 정쟁의 도구로 소비되지 않으려면 국제공항으로서 합리적이고 현실적인 대안이라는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한 노력들이 단계적이고도 꾸준하게 전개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씨에스 박성철입니다.